안녕하세요. 야옹이의 미녀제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대문을 갔다 왔어요. 그래서 동대문 후기 올릴 거고요. 일단 이렇게 총 가격은 안 보여드릴 거고 일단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지금 한 요 정도까지는 오렌지 공병까지 구입을 했습니다. 이게 좀 되게 많이 구입을 했어요. 근데 아까 전에 처음에 했다가 동영상이 너무 길어서 그렇게 중지되는 바람에 처음부터 다시 찍게 됐어요. 그래서 일단 토핑은 그냥 겉에서 이렇게 한 번씩만 보여드리겠습니다. 토핑이 도라에몽 토핑 2개, 이거 제 동생 거라서 여기 사자도 있고 체스판, 이런 고양이처럼 보이는 것도 있고 별이랑 초록색 양배추, 보라색 스마일, 별이 있어요. 이거는 제 동생이 구입한 거. 그 다음에 이거는 서비스로 온 거. 서비스로 받은 거고요. 엄청나게 많이 샀기 때문에 서비스도 이렇게 푸짐하게 줬어요. 꽃도 들어있고 아이스크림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 건데 제가 제일 많이, 많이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 흰색 꽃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흰색 꽃 이뻐요. 이렇게 해서 구입, 이 정도는 토핑이고, 토핑. 그 다음에 폴리머 클레이도 엄청나게 많이 샀어요. 일단 폴리머 클레이 말고 야코 화이트 수수 점토, 새하얗게 불투명한 화이트 점토고요. 얘 굳으면 하얀색이 돼요. 반투명 점토가 동대문 거의 밀리오레에는 없더라고요. 거기 가게가 좀 작아요. 그리고 이거는 슬라이스로 조금씩 파는 거. 이거 안에 10개 들어있고, 그리고 이게 진짜 종이처럼 얇아요. 사람이 자르는 거랑 달라요. 이거 아마 이거 기계로 자른 것 같아요. 너무 빨리 해서 그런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야! 고양이 시끄러워! 여기 다 들린다고! 아, 그리고 이거는 투명한 거. 제 이거 뒤에 있는 거 이거 큰 거는 있는데 찌까는 건 없어요. 그래서 찌까는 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샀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크릴 룰러라고 하는 폴리 룰러 안에가 꽉 차 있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6,000원이고요. 이건 가격 기억이 나네. 이렇게 밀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폴리머 클레이. 일단 이게 소프트라서 양이 되게 적어요. 그래서 일단 흰색은 3개 샀고, 흰색 3개에다가 어머 깜짝, 파란색 2개, 그다음에 보라색 1개, 살구색 한 개. 이게 살구색이 제일 딱딱하더라고요. 소프트인데 좀 어느 정도 딱딱, 이펙트 거네. 그리고 이거는 소프트 갈색, 고동색 두 개. 갈색인가 고동색인가. 그리고 연두색 한 개고요. 이거는 초록색 같아요. 두 개 포장이 달라요. 같은 소프트인데 포장이 다르더라고요. 포장이 다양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이 두 개. 이렇게 해서 이거는 소프트 거. 그 다음에 이펙트 거. 이펙트 거는 되게 화려한 게 있어요. 일단 이거는 보면 폴리머클레이 겉면에 반짝이가 있죠. 이거는 이펙트 반짝이 같아요. 야광은 아니고 그냥 반짝이 같은 거. 이렇게 이펙트가 하나 있고 이펙트에 금색, 은색도 있어요. 그 다음에 데코도 같이 생긴 노란색, 그 다음에 약간 회색빛 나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두 색상을 연관시켜보면 이게 금색, 은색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금색, 은색처럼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반짝이 색깔도 있는데 은색, 제일 마음에 드는 은색이랑 이거 금색, 금색입니다. 이거 은색, 금색 이렇게 두 개씩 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하나밖에 없는 야광. 그 여러 개 있었는데 야광은 별로 쓸데가 없을 것 같아서 한 개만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반짝이 색깔인데 일단 좀 큰 반짝이, 이건 좀 큰 반짝이 초록색하고 보라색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파란색. 색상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갈색인데 그냥 갈색인 줄 알았는데 약간 반짝이가 있어서 금색, 동색인가? 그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이펙트 총 13개 구입했고, 아니 총 12개 구입했고, 이거는 몇 개 구입했지? 12개, 13개 구입했다, 소프트는. 그리고 일단 토핑함. 이게 30칸 토핑함이고요. 이렇게 뚜껑은 잘 열리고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좀 작게 생겼어요. 이거는 6,000원으로 알고 있고요. 6,000원이에요. 6,000원. 그리고 화인센터에서 가서 사려고 했던 피모 리퀴드. 이게 11,500원인가? 그렇게 가격이 잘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 이거는 폴리블레이드. 폴리머 칼날이고 3종 세트인데 물결무늬랑 길고 유연한 거, 짧고 튼튼한 게 있어요. 그 다음에 붓달린 유광 바니쉬도 있고, 그릇이 좀 많아서 그릇은 나중에 소개하고 다른 것부터 소개할게요. 일단 이거는 제가 처음에 동영상 만들고 나서 이제 됐다 싶어가지고 다 정리해놓은 거예요. 만든 거고요. 이 안에 다 카드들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지퍼백에 보관해놨고 이거는 6,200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는 브러쉬, 전 투명한 게 좋아서 투명한 걸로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브러쉬도 있고 그리고 잠깐만요. 이렇게 파인센터 가서 사려고 했던 핀셋 두 개도 거기서 팔더라고요. 이렇게 케이스도 있어요. 이렇게 보면 되게 고급스러워요. 되게 고급스러워서 이것도 보면 이렇게 진짜 고급스러워요. 저 이거 완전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얻게 됐어요. 그리고 너무 많은데 이게 바구니, 미니 손잡이 바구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좀 대량, 좀 많은 걸로 선택했어요. 설탕 표현제. 그 다음에 냄비 받침. 여기에는 받침대라고 써있어요. 냄비 받침. 그 다음에 오렌지 공병을 제가 3개 샀습니다. 뚜껑이 검정색인 건 없었고요. 그냥 이렇게 3개 구입했어요. 그 다음에 이게 거의 다 그릇이에요. 그릇들만 몽땅 구입을 했어요. 일단 전에 다 소개했던 것들을 다 넣어놓을게요. 제가 좀 여유있게 못한 점 정말 죄송하고요. 제가 지금 빨리 하라고 해서 빨리 하고 있어요. 이거는 꽃무늬 접시, 그리고 이거는 모자같이 생긴 접시입니다. 진짜 모자같이 생겼어요. 투명 직사각 접시. 좀 되게 통통해요, 접시가. 투명한 꽃무늬 접시인가? 이건 이름이 붙어있는 것도 있고 안 붙어있는 게 있어서 헷갈리네요. 그리고 이거 뭔지 모르는 거 그냥 음식 만들 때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서 물도 떠서 만들려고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후라이팬 사각바구니 3종 세트 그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금태 접시. 이건 그냥 흰색 접시고 이거는 빙수 접시입니다. 이게 진짜 가격은 못 말하겠어요. 너무 많아서 가격은 말하기가 무섭고 일단 그리고 이 몰드도 제가 샀는데 벌써 동생이 여기다가 만들겠다고 해서 동영상 찍고 나서 바로 만든 건데 이렇게 잠깐만요. 한 10분 찍을 것 같네. 이게 좀 안 좋은 게 있어요. 이렇게 하면 달라붙어서 좀 안 좋은 것들이 있는데 일단 이렇게 여기 안에다 레진을 넣은 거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6개 샀는데 이거는 금붕어, 안에 들어있는 거 금붕어고 조개, 와플, 그 다음에 초콜릿, 생크림, 이것도 와플, 그 다음에 이거 초콜릿처럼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고 되게 물캉거려요. 느낌이 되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너무 빨랐지만 동대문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마치기 전에 이것도 있는데 이것도 공병이라고 써있었는데 이거는 스포이트 이렇게 지금 안에 물이 들어있어서 이게 물이 나갔는데 물이 줄어들었다가 늘어났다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물 아주 잘 나와요. 지금 물바다가 됐네. 자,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